시련은 있어도 실패는 없다. 제가 이번에 이제 각 가정 봄 대신방을 하면서 제 마음에 가진 그런 생각입니다. 사실 시련이 없는 가정들 없지요. 그런데 우리 성도들 가정을 방문해 보니까 신앙의 힘으로, 기도의 힘으로 견디고 버티고 이기고 승리해가는 그런 모습들을 보면서 참 믿음 생활이 중요하구나. 우리 하나님 과연 살아계시구나. 하나님은 택한 자를 결코 버리지 아니하시구나. 우리 하나님은 은혜와 긍휼의 하나님이시구나. 성도의 삶에 시련은 있어도 실패는 없구나. 할렐루야. 제가 그런 생각을 이번에 다시 해보았습니다. 만약 우리에게 믿음이 없다면, 의지할 대상이신 하나님이 없다면, 우리의 삶에 임하는 하나님의 은혜와 긍휼이 없다면 우리가 어찌 인생의 모든 시련을 이겨나갈 수 있겠습니까? 승리할 수 있겠습니까? 따라합시다. 믿음이 우리를 승리케 합니다. 그렇습니다. 우리 찬송에 있지 않습니까? 믿음이 이기네, 믿음이 이기네, 주 예수를 믿음이 온 세상 이기네. 여러분, 어떤 경우에도 믿음을 잃어버리면 안 됩니다. 무엇보다 예수님을 믿는 믿음을 더 귀히 여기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소망합니다. 어떤 상황을 만나도 흔들리지 않는 믿음, 불로 연단에도 없어지지 않을 정금 같은 믿음, 십자가를 이기시고 부활 승리에 이르신 예수님의 그 귀한 믿음 주시기를 우리가 기도해야 합니다. 우리가 이 세상의 모든 것도 다 구해야 하지만 그보다 더 이런 귀한 믿음 주시기를 우리는 기도하고, 이번 사순절 예수님 십자가를 바라보며 예수님의 그 귀한 믿음을 주옵소서 기도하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사랑하는 사람은 다릅니다. 오늘 10번째 말씀은 하나님의 사람 다윗이 인생의 승리의 비결이 세상 사람과 달랐다는 말씀입니다. 다윗은 수많은 인생의 시련을 만났지만 세상 사람들처럼 사람을 의지하지 않았습니다. 군대를 의지하지도 않았습니다. 세상 그 무엇 의지하지 않고 다윗은 오직 하나님 의지하는 믿음으로 모든 시련을 이기고 승리자가 되었습니다. 이 아침 그렇게 믿음의 승리자가 되었던 다윗의 귀한 믿음을 우리가 상고하면서 우리도 이 다윗 같은 믿음으로 인생의 모든 시련을 이기고 승리하는 믿음의 승리자로 다시 한번 세움받는 귀한 시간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첫째, 다윗은 하나님을 소망으로 삼았습니다. 하나님을 소망으로 삼고 인생의 모든 시련을 이기고 승리했습니다. 오늘 먼저 본문 28절 말씀 다시 다 같이 읽습니다. 시작. 주께서 나의 등불을 켜심이여 여호와 내 하나님이 내 흑암을 밝히시리이다. 아멘. 이 말씀 속에 우리는 두 단어를 주목할 필요가 있습니다. 등불이라는 단어와 흑암이라는 단어입니다. 등불은 여러분 소망을 의미하고요. 반대로 흑암은 절망을 의미합니다. 다윗은 고백합니다. 자신의 삶의 흑암 같은 상황, 정말 절망적인 상황이 너무너무 많았다는 거예요. 그런데 다윗은 그런 상황 속에서도 하나님을 소망으로 삼고 하나님을 바라보며 한 걸음 한 걸음 믿음의 길을 걸어갈 때에 하나님께서 자신의 인생을 둘러싼 흑암, 절망의 상황을 물리쳐 주시고 인생의 등불, 소망을 허락하셨다는 것입니다. 할렐루야. 얼마나 귀한 말씀이에요. 시편 43편 5절에서 이렇게 고백합니다. 내 영혼아 네가 어찌하여 낙심하며 어찌하여 내 속에서 불안해하는가. 너는 하나님께 소망을 두라. 그가 나타나 도우심으로 말미암아 내 하나님을 여전히 찬송하리로다. 성도 여러분, 어떤 상황을 만나도 어떤 시련을 만나도 다윗처럼 하나님께 소망을 두십시오. 믿음의 눈을 들어 하나님만 바라보십시오. 하나님을 소망으로 삼으면 우리는 승리자가 됩니다.
제가 과거에 대구에서 목회할 때, 지금은 천국 가셨습니다. 근데 그때 평생 교사로 그렇게 봉직하시다가 퇴직하신 장로님이 계셨는데요. 한 번은 그 장로님과 교회 일이 있어 저 전라도 광주까지 장로님과 둘이서 그렇게 다녀온 적이 있습니다. 오랜 시간 이제 가고 오는 사이에 장로님은 살아오신 삶의 이야기, 신앙의 간증도 하시고, 목사님 저 18번 찬송이 있어요. 무슨 찬송이세요? 그러니까 장로님이 이 찬송 18번 찬송이라고요. 수없이 수없이 반복해서 부르고 부르셨어요. 나의 기쁨 나의 소망 되시며 나의 생명이 되신 주, 밤낮 불러서 찬송을 드려도 늘 아쉰 마음 뿐일세. 나의 진정 사모하는 예수님 음성조차도 반갑고 나의 생명과 나의 참 소망은 오직 주 예수 뿐일세. 수없이 수없이 찬송 부르시고 장로님 자신의 마음속에 있었던 이야기를 저에게 하셨어요. 그 장로님께는 두 아들이 있었는데 이 두 아들이 얼마나 똑똑하고 공부를 잘하는지 둘 다 서울대 들어갔는데, 첫째는 서울대 법대, 둘째는 서울대 사회학과. 그래서 이 장로님의 이 두 아들은 장로님 평생의 자랑이었어요. 누구를 만나든 어디를 가든지 두 아들이 인생의 자랑이에요. 인생의 소망이었어요. 그 첫째 아들은 지금 검사가 되어서 대구에서 활동하고 있고요. 그런데 이 둘째 아들이 서울대 사회학과 다니던 중에 어떤 좀 어려운 문제가 생겼는데 그때 갑자기 정신적인 질병이 찾아와서 학업 도중에 포기하고 모든 사회생활 단절하고 그때부터 그저 집안에 갇혀 살아가는 것입니다. 정말 장로님 평생의 자랑이었던 소망이었던 그 아들이 하루아침에 그렇게 되니 그 충격, 그 고통, 그 절망 말할 수 없는 거예요. 소망이 다 무너지는 거예요. 그때부터 이 장로님, 권사님 두 분은 할 수 있는 일이 하나님께 기도하는 일밖에 없는 거예요. 그래서 두 분이 눈물로 눈물로 수년 동안 하나님께 소망을 두고 하나님 치료해 주십시오. 고쳐 주십시오. 기도했습니다. 그때부터 장로님은 이 찬송만 계속 부르며 기도했다는 거예요. 나의 생명과 나의 참 소망은 오직 주 예수뿐일세. 옛날에는 아들이 소망이었는데 다 무너져 버린 거예요. 소망이 없는 거예요. 예수님밖에 소망이 없구나. 그렇게 권사님과 수년을 눈물로 눈물로 기도했는데, 하나님께 소망을 두고 기도했는데 하나님께서 은혜와 긍휼을 베풀어 주셨어요. 의사도 치료하지 못하던 그 질병이 조금씩 회복되고 치료하고 어느 날 문을 열고 밖으로 나아가고 사람들을 만나고 너무 많이 치료된 거예요. 그래서 장로님 권사님이 이런 일반 사회보다는 신앙 공동체에서 생활하면 좋겠다. 그래서 저 강원도 산골짜기 예수원이라는 그 신앙 공동체, 거기서 신앙생활하도록 보냈어요. 너무너무 거기서 신앙생활 잘하고 그 예수원에서 여러분 만드는 십자가가 굉장히 유명합니다. 그 십자가 그 조각하는 그 일을 하고, 근데 거기 예수원에는 이제 봉사로 오는 분들이 많이 있거든요. 그 중에 아주 예쁘고 동화 작가예요. 굉장히 유명한 동화 작가 이 자매가 봉사로 왔는데 둘이 눈이 맞은 거예요. 거기서 그리스도 안에서 교제하고 또 같이 생활하니까 너무 마음이 맞고, 그래서 여러분 결혼까지 하게 된 거죠. 그때 제가 교구를 맡고 있었는데 그 장로님 권사님이 저를 찾아오셔서 목사님 꼭 우리 아들 주례해 주십시오. 그래 제가 예수원에 갔어요. 그 아들 가정 주례까지 하지 않았습니까? 지금은 저 영국의 스코틀랜드에 가서 부부가 얼마나 행복하게 아름답게 살아가고 있는지 모릅니다. 할렐루야. 다윗은 이렇게 고백합니다. 귀인들을 의지하지 말며 도울 힘이 없는 인생도 의지하지 말지니 그의 호흡이 끊어지면 흙으로 돌아가서 그날에 그의 생각이 소멸하리로다. 야곱의 하나님을 자기 도움으로 삼으며 여호와 자기 하나님에게 자기의 소망을 두는 자는 복이 있도다. 여러분, 우리는 사람을 의지하다가 얼마나 우리가 절망을 합니까? 살아가면서 여러 가지 시련을 만날 수 있고 어려운 상황을 만날 수 있어도 하나님께 소망을 두는 자는 반드시 승리하게 되고 복 있는 인생이 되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 앞 25절에 다윗이 이렇게 고백합니다. 자비로운 자에게는 주의 자비로우심을 나타내시며 완전한 자에게는 주의 완전하심을 보이시며. 여기서 이 완전한 자, 완전하다라는 말씀의 히브리 원어적인 의미는 이런 의미예요. 세상에 한눈 팔지 않고 오직 하나님만 바라보며 사는 자, 그 사람이 온전한 사람이라는 거예요. 뭐 윤리적으로 흠이 없는 그런 사람이 온전한 사람이야. 이 말씀의 원어적 어떤 사람이 완전한 사람인가? 세상에 한눈 팔지 않고 어떤 상황을 만나도 하나님만 바라보며 사는 사람, 그 사람이 온전한 자. 우리 옆에 분에게 한번 인사합시다. 한눈 팔지 말고 하나님만 바라보며 삽시다. 여러분, 한눈 팔면 어떻게 돼요? 다 걸려 자빠지는 거예요. 넘어지는 거예요. 어떤 상황을 만나도 우리 한눈 팔지 말고 하나님만 바라보며 살아야 합니다. 우리 인생의 진정한 소망이 하나님께 있는 거죠. 다윗은 그렇게 승리했습니다. 우리도 다윗처럼 오직 하나님께 소망을 두고 인생의 모든 시련, 어려움 다 이기고 승리하는 믿음의 사람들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두 번째, 다윗은 하나님의 능력으로, 하나님을 능력으로 삼았습니다. 하나님의 능력으로 인생의 모든 시련을 이기고 승리했습니다. 우리 계속해서 오늘 본문 29절 말씀 다 같이 읽습니다. 시작. 내가 주를 의뢰하고 적군을 향해 달리며 내 하나님을 의지하고 담을 뛰어넘나이다. 아멘. 참 귀한 말씀이에요. 여러분, 연필을 가져오신 분은 29절 하반절 내 하나님을 의지하고 담을 뛰어넘나이다. 이 말씀 줄쳐놓으시기 바랍니다. 우리 신내성화교회 성도님들은요, 예배 시간에 꼭 연필 가져오셔야 돼요. 왜냐하면 제가 줄치라 하는 말씀 줄쳐놔야지 나중에 목사님 그때 은혜로운 말씀해 주셨는데 아무리 찾아도 찾을 수가 없네요. 시편 1편부터 150편까지 있는데 어디 있는지 찾을 수 없어요. 어떤 분들은 저한테 전화합니다. 목사님 그때 그 말씀 어디입니까? 줄을 쳐놓으세요. 메모해 놓으세요. 참 이 말씀이 귀한 말씀이에요. 여러분, 담이라는 말씀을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다윗이 표현한 이 담이라는 것은 인생의 장애물, 인생의 장벽을 의미하는 거예요. 앞으로 나아가야 하는데 나아가지 못하도록 자신의 인생을 가로막는 담, 장애, 장벽.
다윗은 청년의 때부터 자신의 인생을 가로막는 수많은 인생의 담 장벽을 만났는데 어떻게 그 장벽을 뛰어넘었는가? 내가 하나님을 의지하고 하나님을 힘으로 삼고 하나님이 주시는 힘으로 내 인생을 가로막는 장애 장벽을 뛰어넘고 뛰어넘었다. 할렐루야. 여러분, 청년 다윗의 앞길을 가로막는 거대한 장벽이 사울 아니었습니까? 사울 왕입니다. 온 군대를 동원해서 다윗을 이잡듯이 뒤지고 그렇게 원수로 여기고 해치려 합니다. 어떻게 그 청년이 그 거대한 장벽을 뛰어넘을 수 있습니까? 인간의 힘으로는 가능하지 않습니다. 다윗은 하나님을 의지할 때, 하나님을 힘으로 삼을 때 하나님이 도와주셔서 그 거대한 사울이란 장벽을 다 뛰어넘고 하나님이 예비하신 이스라엘의 왕으로 그렇게 귀하게 쓰임받았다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 다윗의 믿음이 우리의 믿음이 되기를 원합니다. 이 다윗의 고백이 우리의 신앙의 간증이 되기를 원합니다. 내 인생의 앞길을 가로막는 수많은 담들이 있었는데 그때 내가 하나님을 의지했을 때 하나님이 주시는 힘으로 그때 그 담을 뛰어넘고 장애물을 뛰어넘고 오늘 여기까지 왔다. 우리도 여러분 이렇게 간증하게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여러분, 우리의 신앙의 길에 정말 뛰어넘어야 할 담, 장애물 얼마나 많이 있습니까? 그거 뛰어넘지 못하면 거기서 끝나는 거죠. 근데 그 장벽을 뛰어넘으면 그 뒤에 더 넓은 세계가 있고 하나님이 예비하신 축복의 땅이 있고 뛰어넘어야 되는 거죠. 고등학생들은 수험생 그 3년 그 참 어려운 장벽을 뛰어넘어야만 이제 대학의 더 넓은 세계로 들어가지 않습니까? 여러분, 유학을 간 학생들은요, 어떤 장벽에 부딪히면 첫째 언어 장벽, 언어가 달라요. 그 언어 장벽 뛰어넘어야 되고, 문화가 달라요. 다 달라요. 그 문화의 장벽 뛰어넘어야 돼요. 향수병, 외로움, 그 장벽 뛰어넘어야 돼요. 그래야 유학을 성공으로 하고 그 다음에 더 귀하게 하나님께 쓰임받지 않습니까? 우리 사업을 하시는 분들도 많이 계시는데 사업하다 보면 불경기라는 장벽, 코로나 때 얼마나 어려웠습니까? 그거 뛰어넘지 못하면 사업 무너지는 거죠. 자금난, 다 사업에 자금이 잘 융통이 돼야 하는데 그 장벽 뛰어넘어야만 그 사업을 더 잘 할 수 있지 않습니까?
우리 신앙생활도 그렇습니다. 신앙생활은 1, 2년 하다가 졸업하는 거 아니에요. 우리 신앙생활은 천국 가는 그날까지 순례길을 쭉 가는 거죠. 모든 신앙의 여정의 장애물, 장벽 뛰어넘고 뛰어넘고 그렇게 믿음의 승리자가 되어야만 최후 승리자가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도 신앙생활 하다 보면 어떤 주일은 오늘 교회 가기 싫다 이런 생각이 들 때도 있고, 봉사해야 되는데 막 기쁨이 안 날 때도 있고, 신앙생활이 정말 이 기쁨으로 감사함으로 충만하게 해야 되는데 어떤 때는 막 힘이 빠지고 지치고 영적으로 소진되고 그런 때가 있죠. 여러분, 그런 장벽을 하나님 의지하면서 내 힘이 아니라 하나님 주시는 힘으로 뛰어넘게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러면 우리는 하나님께 더 귀하게 쓰임 받는 거예요. 장벽을 뛰어넘어야 돼요. 어느 분이 주일날 아침이 되었는데도 일어나지 않자 나이 드신 어머님이 깨웁니다. 주일이다. 빨리 일어나라. 그런데도 이불 속에서 어머니, 오늘 하루만 교회 안 가면 안 될까요? 오늘 하루만 좀 빠지면 안 될까요? 그러자 연세 드신 어머님이 고민하시더니, 얘야, 네가 교회 담임 목사인데 <laughs> 네가 안 가면 어떻게 하냐? 누가 웃자고 지어낸 이야기겠죠. 목사도 고비가 있고요, 장벽이 있고요. 어떤 때는 사람으로 인하여 너무 목회가 힘들고 포기할까 여러 가지. 근데 여러분, 그 장벽을 넘어야만 목회 성공하는 거죠. 그 장벽을 뛰어넘지 못하면 목회 끝나는 건 아닙니까? 누구나 다 신앙생활에 장벽이 있고 인생의 장벽이 있고, 다윗이 만약에 그 장벽을 뛰어넘지 못했다면 하나님께 쓰임받지 못했을 거예요. 다윗은 인생의 모든 장벽을 내가 주님 의뢰하고 주님 의지하고 내 힘이 아니라 하나님의 힘으로 담을 뛰어넘나이다. 다윗은 그렇게 승리한 것입니다. 따라합시다. 아버지 의지합니다. 이 다윗의 말씀을 한마디로 요약하면 이거예요. 아버지 의지합니다. 굉장히 짧은 말씀이지만 이 말씀 속에 정말 다윗의 믿음이 압축되어 있는 거예요. 여러분 삶에 여러 장벽이 여러분 앞에 가로막힐 때 많은 기도 못해도 이 한마디, 아버지 의지합니다.
아버지 의지합니다. 이 믿음으로 기도하면 하나님이 힘을 주시고 담을 뛰어넘게 하시고 담 너머에 있는 하나님이 예비하신 그 은혜의 세계로 우리를 나아가게 하실 줄로 믿습니다. 지난 주일 오후에 그 바이올린 연주자 시각장애인이지만 그 참 탁월하게 그렇게 연주로 하나님께 영광을 돌렸던 우리 김지선 자매, 참 간증하고 연주할 때 얼마나 많은 은혜 받았습니까? 여러분, 시각장애인 아무것도 보이지 않고 너무너무 힘들고, 그런데도 우리나라 그 예술 최고의 학교 졸업하고 미국에 유학까지 하고, 여러분 우리도 인생의 장벽이 많은데 그 앞이 보이지 않는 그 인생에 얼마나 많은 더 큰 장벽이 있었겠습니까? 그런데 그가 와서 뭘 나누었습니까? 이사야 40장 31절 이 말씀 나누지 않았습니다. 오직 여호와를 앙망하는 자는 새 힘을 얻으리니. 자기 힘이 아니라 자기 힘으로 뛰어넘을 수 없는 그 뛰어넘을 수 없는 장벽을 오직 하나님 앙망하고 하나님 의지할 때 하나님이 아침마다 새 힘 주시고 또 새 힘 주시고 모든 장벽을 뛰어넘고 담을 뛰어넘고 지금 그렇게 귀하게 쓰임받고 있음을 우리가 보지 않았습니까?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다윗처럼 우리 인생의 모든 장벽, 신앙의 장벽 아버지 의지합니다. 하나님 의지하고 또 의지하고 하나님 주시는 힘으로 장벽을 뛰어넘고 뛰어넘어 하나님께 더 귀하게 쓰임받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세 번째, 다윗은 하나님의 말씀을 방패로 삼았습니다. 하나님 말씀의 능력으로 그는 승리자가 되었습니다. 오늘 마지막 말씀 우리 30절 다 같이 다시 읽습니다. 시작. 하나님의 도는 완전하고 여호와의 말씀은 순수하니 그는 자기에게 피하는 모든 자의 방패시로다. 아멘. 다윗은 여러분 어떤 사람의 어떤 도움이나 사람의 어떤 훈계나 사람의 지혜로 그 인생의 모든 시련을 승리한 거 아닙니다. 다윗은 고백합니다. 하나님의 말씀, 말씀의 능력, 말씀의 도움으로 시련을 이기고 승리했다고 그는 고백합니다. 다윗도 너무 피곤할 때가 있었어요. 힘들 때가 있었어요. 지칠 때가 있었어요. 외로울 때가 있었어요. 자식 문제로 상처받을 때가 있었어요. 근데 다윗은 고백합니다. 하나님 말씀을 통해 내가 위로를 받았고, 하나님 말씀을 통하여 내가 하나님을 만났고 힘을 얻었고 소망을 얻었고 헤쳐갈 답을 찾게 되었고, 말씀의 방패로 말씀의 능력으로 승리했다.
그래서 여러분, 다윗 시편 119편 50절에서 이렇게 고백합니다. 이 말씀은 하나님 말씀을 의미합니다. 이 말씀은 나의 고난 중에 위로라. 주의 말씀이 나를 살리셨기 때문이니이다. 하나님 말씀이 자신을 위로했고 그 하나님의 말씀이 자신을 살렸다고 간증하는 거예요. 그래서 그는 이 세상 무엇보다 하나님 말씀 사랑했습니다. 우리 시편 119편 97절 자막에 나오죠. 우리 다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내가 주의 법을 어찌 그리 사랑하는지요. 내가 그것을 종일 작은 소리로 읊조리나이다. 아멘. 여러분이 다윗의 고백이 우리의 고백이 되기를 원합니다. 여러분, 성경은 단순한 책이 아닙니다. 이 말씀은, 하나님 말씀은 곧 하나님이십니다. 그래서 이 하나님 말씀에 능력이 있고요, 위로가 있고요, 인생의 답이 있고요. 하나님 말씀 여러분 더 가까이 하시고 사랑하시고 더 깊이 묵상하시고 말씀과 동행함으로 다윗처럼 모든 시련도 위기도 상처도 다 이기고 극복하고 승리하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여러분, 하나님 말씀 이렇게 소중한데 주일날 저 예배 시간에 한 30분 목사님 말씀 들은 것으로 일주일을 살렵니까? 너무 부족해요. 매일 아침 일어날 때 우리 그리스도인들은 오늘도 말씀의 능력으로 내가 살아야지. 하나님 말씀 읽고 기도하고 큐티하고, 새벽기도 오시는 분들은 새벽기도 와서 같이 말씀 나누고 말씀 듣고 그렇게 하루를 시작하면 되는데 다 새벽기도 못 나오잖아요. 새벽기도 나오지 못하시는 분들은 아침에 일어나면 가장 먼저 하나님 말씀 읽고 기도하고 그 말씀의 힘으로 그날을 승리해야 합니다. 매일 아침마다 이 말씀 큐티라고 하죠. 말씀 큐티를 하는 어느 여집사님의 간증을 제가 읽었습니다. 날마다 하나님 말씀 읽고 기도하고 그렇게 하루를 시작하는데도 여러분, 그런 삶에도 시련이 없겠습니까? 어느 날 가정에 너무 큰 문제가 생겼어요. 큰 어려움이 생겼어요. 너무 마음이 무거워요. 매일 말씀과 기도로 하루를 시작하는데 그의 삶에도 이런 어려움이 있으니 그래도 아침에 성경을 펴고 큐티하고 기도로 하루를 시작하는데 그날 아침에 본문이 요한일서 5장 14절 15절 말씀이었습니다. 그 내용이 이런 내용이에요. 그를 향하여 우리가 가진 바 담대함이 이것이니 그의 뜻대로 무엇을 구하면 들으심이라. 우리가 무엇이든지 구하는 바를 들으시는 줄을 안즉 우리가 그에게 구한 그것을 얻은 줄을 또한 아느니라.
하나님이 아침에 이 말씀 주신 거예요. 이 말씀의 힘으로 기도하면 하나님 들으시구나. 이루어질 줄 믿으라고 하셨구나. 그래서 어려움과 낙심 가운데서도 이 말씀에 의지하여 또 기도하고 기도하고 인내하고 인내하고 결국에 그 어려운 문제를 다 극복하고 승리했다는 그런 간증이었습니다. 제가 이번 대심방을 하면서 참 감사하고 참 감격되는 일이 많았는데 그 중에 한 가지가 우리 성도들 가운데 가정에서 하나님 말씀 참 사랑하고 읽고 묵상하고 필사하시고 그런 가정들을 여러 가정을 만나본 것이 참 너무 감사하고 감동이 되었어요. 어떤 분은 아예 그냥 성경을 읽는 그런 공간을, 거룩한 공간을 따로 마련해서 거기서 성경을 읽고 묵상하고 필사하고, 참 귀한 모습이구나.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의 말씀은 하나님이십니다. 말씀의 능력을 여러분 신뢰하시고 지금보다 하나님 말씀을 더 가까이 하고 사랑하십시오. 말씀과 동행하면 시련은 있을 수 있으나 실패는 없습니다. 말씀과 동행하면 승리하는 거예요. 성도 여러분, 오늘 말씀 정리합니다. 다윗은 정말 시련이 많았지만 실패하지 않았습니다. 승리자가 되었습니다. 다른 것 아니에요. 믿음으로, 믿음으로 승리했습니다. 오늘 세 가지 말씀, 하나님을 소망으로 삼고, 하나님을 능력으로 힘으로 삼고, 하나님 말씀을 방패로 삼아서 믿음으로 믿음으로 다윗은 승리자가 되었습니다. 저와 여러분도 이 다윗을 묵상하고 다윗과 같은 믿음으로 인생의 승리자가 되고 지금보다 더 귀하게 하나님께 쓰임받는 축복의 인생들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간절히 부탁을 드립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믿음의 승리자, 믿음의 거장 다윗을 통하여 오늘도 우리에게 귀한 말씀 주셔서 감사합니다. 우리도 다윗처럼 어떤 시련을 만나도 어떤 상황을 만나도 하나님께 소망을 두고 하나님을 능력으로 삼고 하나님 말씀의 방패로 영적으로 승리하는 믿음의 사람들 다 되게 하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